큐스퀘어? 여기 온 이유가 어, 만 원 안으로 자를 수 있는 미용실이 있더라고요. 어, 한국이랑 물가가 비슷해. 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주위에. 근데 만 원도 안 되는 미용실이 있어가지고. 아, 그리고 저녁에 마리나를 만나러 갑니다. 저번에 만났을 때 제가 저녁을 대접했거든요. 가이드 해준 게 고마워서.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어, 밥을 사준다고 만나자고 하네요. 마리나가 퇴근하면 한번 마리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찾았다. 백 달러 미용실. Can I have cut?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자르긴 해야겠다. 개판이다, 개판. 가볍게 조금만 해주세요.
它这个比较硬，就是除非你是床，所以它可能要位置，除除非是你今天睡的是中文大，对，不然其实一般。
네. 네, 谢谢. 감사합니다. 제가 이 주위에 구글맵으로 다 쳐다봤는데 기본 다 만 오천 원이래요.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하는 데가 없어. 팔천 원이면 아주 만족하게 찾은 것 같습니다. 음. 푸딩. 그게 어디냐냐. <laughs> 정신 안 차립니까?
어, 어, 저는 오늘 그냥 어, 제가 먹고 싶은 걸로 했어요.
네. 뭐예요?
어, 맞춰봐요.
맞춰봐요.
어, 저는 국물 좋아해요.
곡물?
어, 국물 가면
곡물? 곡식이요?
응?
곡, 곡물?
국물.
동물?
어? 아니면 찌개?
아, 곡물.
어, 어, <laughs> 잘못 그냥 응?
<laughs> 저 동, 마, 훠궈? 훠궈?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저 여기 와서 안 먹어봤어요.
아,
근데 저 오늘 달라진 거 없어요?
어? 머리? 머리 스타일 달라졌던데 멋있어졌어요.
많이 안 잘랐어요?
어? 잘랐어요?
잘랐어요.
어? <laughs> 오, 진짜네요.
에이, 에이, 이제,
오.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이제야 눈치챘네요.
이제 와서, 이제 와서.
<laughs> 용서해줘요.
늦었어요. <laughs> 용서할 것까지는 아니고. 아, 조크, 조크, 조크.
용서해주세요.
잘 쉬었나, 마리나?
아니요.
뭐 쉬었나?
못 쉬었, 못 쉬었어.
응? 낮에 햄버거 먹었어요.
응. 음. 어떤 입맛으로?
메뉴?
응, 응.
앵거스.
아, 그 우유.
그거 한국에 없어요.
아, 소고기.
토마토 있고 베이컨 있고.
응, 그거는 제 최애 메뉴인데.
어, 최애.
어, 어.
호호. 호호, 최애. 여기 비싼 곳 같은데?
아닌데요.
아, <laughs> 아니에요? 어?
순두부.
좀.
오늘 순두부 먹으려고.
아, 네, 여기.
어, 한국에서도 있어요?
이거 몰라요.
어?
<laughs>
진짜요?
자, 일단 저희 지역엔 없어요.
그럼 오늘 막, 아, 진짜요?
근데 훠궈가 순두부예요?
아닌가요? 어, 찌개랑.
아, 훠궈가 찌개예요?
응, 맞아요.
뜻이?
你们是订位贵
对，另外陈尔东城。
是两位的嘛？
对对对对对，
零九七九，好，七点半的吧？好啊，那我帮您做一下报到，正刚离场旁边稍后一下，这边看一下菜单。
好，谢谢。
와, 한국에서도 못 먹어봤는데.
진짜요? 너무
네, 아, 시골 사람.
제가 여기는 제가 단골인데요.
응. 단골이에요? 종류가 엄청 많네.
왜 한국 사람인데 왜 감탄을 해요? 이게 한국 일부러 어, 익숙하는 브랜드를 골랐는데 근데
네. 아, <laughs>
참 어이가 없네요. <laughs> 파전 그리고 치킨 시키고 그리고 찌개 두 개.
음. 안 많아요? 괜찮아요?
음, 다 도와줬잖아요. <laughs>
조금만 해도 해. 다 먹을 수 있죠?
당연하죠.
오늘은 스트레스 많아서 <laughs> 그래서 많이 먹, 먹을 수 있어요.
응. 진짜요?
어, 아, 아마 다 먹을 수 있겠죠? <laughs> 저도 먹고 싶으니까요.
그래.
음. 이거는 잡채? 이거는 몰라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건 과일? 과일 같은 거예요.
과일이에요?
미역?
어, 미역줄기.
김치, 그리고 이거 콩나물.
오, 맞아요.
오. <laughs> 이거는, 음, 음, 맞아요.
솥밥. 그거 먹는 거 알아요?
알려줘요.
알죠?
아니.
이거를 여기 밥그릇에 덜어야 돼요.
어, 진짜요?
응. 이거 뜨거운 물 있잖아. 이거 여기 부어요.
어, 어? 왜요?
이걸 덜어내야 돼요. 왠지 알아요?
몰라요. 누룽지?
응, 응. 어? 누룽지 안 해. 아, 방법을 안 알려주구나, 여긴. 그러면 이거 붙, 붙어있는 쌀들 있죠? 떨어져서 나중에 밥 다 먹고 같이 먹는 거예요. 원래 그냥 이렇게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아,
먹는 방법을 몰라서.
아, 다들 이렇게 안 먹, 안 먹네.
어, 그래서 신기해요.
어.
어, 잘 됐네요.
마리나 다 먹을 수 있어요?
저 잘 먹어요.
음, 김치, 김치. 이거 혹시 불편해요?
응?
불편하죠?
어, 괜찮은데요.
이렇게 약간 죽으로. 이게 한국 어른들이 좋아해요. 음.
이거도 먹어봐요.
어, 먹어볼게.
응?
프롭스.
아, <laughs> 근데
이름이 뭐였죠?
<laughs> 진짜.
처음이라서 이름을 모르겠.
북창동, 북창동 순두부.
음. 한국에서 이십 년 넘게 있었대요. 근데 저는 몰라요.
아마 주변 친구들 다, 다 알아요. 다 아는 것 같아요.
저희 친구들도 모를걸요?
왜요?
나중에 물어볼게요, 친구들한테.
음,
음.
여기는 뭐 시키지? 열 개 중에 고민해야 되는데 저희는 순두부 하나요 하면 나와요.
어. 어, 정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까 메뉴판 보고 저 못 골랐잖아요.
진짜로.
처음 보니까 음, 한식당 왔으니까 제가 이렇게 알려줄라 했는데 알려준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음. 아, 왜 이렇게 했는, 해야 되는지 알겠네요.
어, 좋아요. 어, 원래 주는 거예요?
아, 이, 디저트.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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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주.
어, 원래 줘요?
와, 배불러요.
예, 안 불러요? 맞죠? 저 약간 지하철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굴러갈 것 같아요.
왜요? 이런 거, 이런 거 준비해서 엄마 생각나죠?
음, 엄마가 해준 거랑 맛이 비슷해요.
음.
근데 여기가 더 맛있어요.
<laughs> 진짜요?
응. 이건 어떻게?
이것, 오. 이것도 내 마음이요.
이것도 들고 가요, 그럼?
응. 다 내 마음이요.
그래요.
이 정도요? 이, 이거는 합의죠. 이게 무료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어 가르쳤잖아요. 앞으로. 아닌가요?
아, 미리 선불이에요?
어, 맞아요.
<laughs> 고마워요. 혹시 먹튀 알아요?
네.
먹튀. 음. 왜 이래?
아, 비가 많이 왔나 봐요. <laughs>
와, 뭔데 이거? 씨. 집 어떻게 가노 이거? 아, 아, 우산 있어요.
아,
아, 우산 있어요? 마리나?
아,
없죠? 지금 확인해봐.
있, 있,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면
아마 그냥 갇혀, 아, 있어, 있어. 있어요.
마리나 어디 가야 돼요? 네.
여기까지.
동호. 저는 여기.
그럼 이따, 어, 조심히 돌아가요.
응, 갈게요 이제 그럼.
네. 가기 싫죠?
저요? 아니? 아니?
제가 우, 어, 만약에 제가 우산을 안 가져오면 어쩌려고.
응. 어쩌려고?
어.
제가 사줄라 했죠.
아, 진짜요?
어, 편의점에 팔잖아, 맞죠?
아. 음, 맞아요.
응. 응. 가요?
<laughs> 가, 가자.
가요?
어.
어, 줄 것도 없는데 오늘.
아니, 이미 충분해요.
이거 가져갈래요, 그럼?
네? <laughs>
고프로 가져갈래요? 어, 저거 오는 거죠. 사십 초.
맞아요.
오늘 진짜 고마웠어요.
네.
잘 가요. <laughs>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잘 가요. 와, 진짜 너무 많이 온다. 마리나가 자기는 날씨 요정이라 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걸 알고.